아, 모자를 두고 와가지고. 이유가 사골국물 몇 달 동안.
응. 그냥 뭐 10대 1.
와, 소리 미쳤다.
마라탕. 국물 안 먹는 이유가 이 사골 국물을 몇 달을 쓴대.
응. 어. 어? 진짜?
그래서 국물 안 먹는 거래, 더러워서.
근데 여기는 그러지 않을까?
사골 국물 몇 달 써요? 사골 국물. 맨날 드려요?
네.
아, 똥 마려워. 갔다 와서 할게.
To be continue.
언제 나오노?
그러니까 모래살걸.
너무 쉬워.
와, 소리 미쳤다.
그냥 하나씩 먹고 한 바퀴씩 돌려가면서 먹자.
가자.
먹을 때 조심해야 돼.
와,
여기 다칠 수도 있거든.
음.
설탕 그거가.
혈당이 존나 오른다.
그럴 수밖에 없던 어린 내게 한 번만 더 기회를 주게.
어, 디바다, 디바. 소프라노.
언젠가 떠나갈 것이라. 우리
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
して
한 처녀가 살았는데 가슴이 작은 게 콤플렉스였어요. 그래서 이쪽으로 유명한 홍 박사님을 찾아갔걸랑요. 그랬더니 이 운동을 하면 가슴이 커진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버스 정류장에서 <laughs> 한 남자가 어깨를 툭툭 치더니 뭐라는 줄 알아요? 그쪽도 홍 박사님을 아세요? 아세요?
홍 박사님을 아세요? 아세요? 홍 박사님을 아세요?
이게 어딨지?
간 유튜브에 올려야겠다.
아, 찍지 말라고.
구성 완료.
보이지?
그러고 강남에서 일할 거.
아니, 빼야지. 아, 모자를 두고 와가지고 새거 하나 주실 수 있나요? 하고 새거 하나 싹 받은 다음에 쓰고 다니다가 아, 찾았다 이러면서 다시.
어, 맞아, 맞아.
짱준 참이 아니지.
아련하네.